여러분, 십자가는요, 이렇게 사회적으로 치유되기 어려울 정도로 골이 깊어진, 치유되기 어려울 울분과 분노와 적개심이 많은 나와 너 사이를 메워주는 도구가 십자가라는 것입니다. 저는요, 이 구절을 오늘 본문을 묵상할 때마다 참 마음이 아파요. 아무리 교회를 제가 들여다봐도 교회 안에 세상과는 완전히 다른 우리들만의 공동체의 모습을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런 일들이 가능한 유일한 대안이 뭐냐? 그래서 로마서 16장을 읽어보시면요, 계속 사도 바울이 반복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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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용하는 표현이 있는데 그게 뭐냐? 주 안에서, 또 그리스도 안에서예요. 2절을 보십시오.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바로 그 다음 3절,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8절, 또 주 안에서 사랑하는, 9절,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동역자, 10절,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함을 받은, 11절, 내 친척 헤로디온에게 문안하라. 나깃수의 가족 중 주 안에 있는 자들에게 문안하라. 12절, 주 안에서 수고한, 13절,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계속 사도 바울이 지금 반복하는 게 주 안에서, 주 안에서, 주 안에서. 왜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 안에서 혹은 주 안에서라는 표현을 반복합니까? 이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이 표현이야말로 이 세상의 모든 골을 메우는 놀라운 주님의 능력이기 때문에 그래요. 저는 이 구절을 읽으면서 정말 마음이 아픈 사람이에요. 한국 교회는, 한국 사회는 점점 지역과 지역, 전라도와 경상도, 진보와 보수, 부자와 가난한 자, 청년과 장년, 부모 세대와 자녀 세대, 점점 골이 지금 깊어가고 있는 현실 아닙니까? 그런데 불행하게도 오늘날 교회를 들여다보면은 이 사회의 골을 메꾸는, 그리고 세상과는 완전히 다른 새로운 공동체 같은 느낌이 들지를 않습니다. 교회 안에 진보만 있고 교회 안에 보수만 있고, 그 절대 건강한 교회가 아니에요. 교회 안에 경상도 사람만 모여있는 교회, 전라도 사람만 모여있는 교회, 절대로 그거 바람직한 모습 아닙니다. 저는 사실 그게 두려웠습니다. 제가 경상도 사람 아닙니까? 그것도 막 사투리 액센트가 엄청 심한, 딱 들으면 어디 경상도구나. 그래서 이 교회가 막 그냥 막 경상도 사람만 모이는 교회가 되면 어떡하나 개척하고 많이 두려웠어요. 마침 어제 토요일 날 저희 교회 6번째 분립개척 교회가 창립 예배를 드리는 날이었거든요. 제가 내일 전할 말씀을 쭉 정리를 하는데 뭉클해진 대목이 하나 있었습니다. 1호부터 6호까지 우리 부교역자들 중에 분립개척 나가라고 선정해서 내보낸 교역자들 중에 6명 중에요, 분립개척 6명 중에 4명이 전라도 호남 분들인 거예요. 일부러 그렇게 뽑은 거 아니에요.
한때 부교역자 내가 우연히 조사를 해봤더니요, 한때 부교역자 중에 호남 출신이 60% 넘은 적도 있습니다. 일부러 그렇게 뽑은 거 아니에요. 단지 염려만 했습니다. 담임 목사가 경상도 사람이기 때문에 너무 교역자들이 경상도 교역자만 뽑혀지면 안 되는데 그 염려는 제가 갖고 있었습니다. 저희 교회는 경상도 사투리 있으면 좀 불이익을 당해요. 예배 사회도 안 맡겨요. 담임 목사가 저렇게 심한 경상도 사투리로 설교를 하는데 사회까지 경상도 사투리 해야 돼? 그래가지고 지금까지 안 세웠습니다. 최근에 한 명 세웠는데 의외로 너무 잘해가지고 제가 그동안 내가 너무 과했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똑같은 마음이에요. 저는 성도님들에게 제가 진보적인 성향인지 보수적인 성향인지 절대로 노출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저는 우리 애들에게도 안 밝혀요. 왜? 우리 사회가 너무너무 미숙하기 때문에 이 사람이 보수라 그러면 진보들 마음을 아예 닫아버리고, 이 사람이 진보라 그러면 보수라는 마음은 다 닫아버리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복음 전하는데 지장이 될까 봐 고문을 해보셔 내가 밝히는가? 절대로 안 밝힙니다. 밝히면 안 됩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 어느 한쪽이 복음을 안 듣게 되면은 그 영혼을 살려야 되는 제가 어떻게 그 책임을 감당하겠냐고요. 참 이래야만 되는 이 사회 현실이 너무 마음이 아파요. 진짜 마음이 아파요. 교회에서 여러분 여기 진보적인 성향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요, 우리 진보 잘 되게 해달라는 기도 드리기보다는 건강한 보수가 나오도록 기도해야 돼요. 보수적인 성향을 가진 분들은 건강한 진보가 나오도록. 그래서 하나님, 서로가 서로를 좋은 점, 건강한 점 이것들이 드러나 선의의 경쟁을 하며 성장할 수 있는 나라. 에베소서 2장 14절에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이 복음의 능력이거든요. 에베소 2장 16절 또 십자가로 그들의 적개심을 죽이고. 저는 시간이 갈수록요, 제가 경상도 사람인 게 너무나 자랑스러워요. 처음에는 20대 때 30대 신학교 처음 갔을 때는 아이고 이 서울 말씨를 썼으면 좋았을 텐데 하는 요새 생각이 달라요. 경상도 액센트가 설교가 얼마나 좋은지 아십니까? 액센트가 세가지고 졸 수가 없어요. 시끄러워가지고. 서울 말씨는 너무 부드러워 졸려요. 저는 시간이 갈수록 제가 경상도 사람인 게 자랑스럽지만요, 동시에 시간이 갈수록 나이가 들수록 호남 분들이 너무 좋아요. 장점이 너무 많이 보여요. 우리가 안 갖고 있는 좋은 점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이 달라서 아름다운 우리, 달라서 아름다운 우리.
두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구성원 개개인이 성숙함을 추구하는 교회. 그런가 하면은 그 성숙한 개개인이 독불장군이 아니라 함께의 정신을 회복하고 복음이 가지고 있는 포용력, 나랑 다른 걸 틀렸다고 하지 않고 그거를 품어주며 기도해 나가는 교회. 제가 두 가지 이야기를 드리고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전북 김제에 그 금산교회라고 있는데요. 1908년도에 세워진 교회예요. 미국 선교사님이 세운 교회인데요. 1908년도면은 이게 언제적 이야기입니까? 그래서 그때는 막 남녀 차별이 극심하던 시대에 세워졌기 때문에 저도 그 금산교회, 전북 김제에 있는 금산교회를 다녀왔거든요. 예배당이 너무 재밌어요. 예배당이 기역자예요. 이 남녀가 엄격하게 구별되기 이렇게만 섞여 있으면 큰일 납니다, 이거. 그래서 그 교회는요, 기역자 교회예요. 딱 기역자 중간에 강단이 있고요. 이쪽에는 여성만 앉고요, 이쪽에는 남성만 앉아 서로서로가 절대 못 봐요. 담임 목사만 보는 거예요. 그렇게 참 여러 가지로 덜 깨고 미숙하고 모자라는 게 많은 시대인데요. 그 교회가 얼마나 성숙했는지 아십니까? 그 교회에 조덕삼이라는 분, 이분은 김제 지역의 금광에 투자해가지고 큰 부자가 된 분이에요. 어마어마한 부자인데요. 이분이 예수를 믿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금산교회에 출석을 하는데요. 그 집에 그 머슴이자 마부 이자익이라는 분도 전도를 받았나 봐요. 그 머슴도 지금 같은 교회를 다니는 거예요. 근데 문제가 생긴 겁니다. 교회가 이제 막 성장을 하니까 장로를 뽑아야 되는데요. 장로 투표를 했는데 주인은 떨어지고 머슴이 장로가 된 거예요. 요즘 같아도 굉장히 기분 나빠할 텐데요. 1900년대. 모든 교회가 이제 초비상이에요. 왜? 건축도 그 부자 조덕삼이라는 분이 교회도 지어주고 헌금 대부분이 그분이 하는데 이제 시험 받아가지고 교회를 떠나면 어떡하느냐고. 그런데 이 조덕삼이라는 이 부자분이 대단한 분이에요. 그 염려를 다 알고요. 공개적으로 말했답니다. 비록 집에서는 내 머슴이지만 교회 장로로 깍듯이 모시겠다고. 그렇게 교회가 평안해졌는데요. 이제 그 다음 이제 장로 투표에 뭐 이런 성숙한 분인데 당연히 장로 돼야죠. 그 다음 투표에 이제 이 조덕삼 씨도 이제 금산교회 2대 장로가 됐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조덕삼 장로님의 위대함이 이거예요. 이분이요, 그 머슴 이자익 장로를 보니까 집에서는 몰랐는데 이게 교회에서 리더십도 있고 머리도 좋고 대단한 거예요. 그래서 그 자기 머슴 출신 또 자기 머슴인 그 이자익 장로를 평양신학교에 보내고요, 모든 경비를 다 후원합니다. 그리고 놀라운 게 뭐냐, 그 머슴 출신 그분이 목사 안수를 받고 이자익 그 목사가 되고 나니까 장로님이었던 그 주인, 머슴 주인 조덕삼 장로님이요, 이 머슴 출신의 목사님을 자기 교회 담임 목사로 청빙을 해요.
그리고 그 머섬 출신 이자익 장로가, 목사님이 태어날 때 뭐 이렇게 천한 출신으로 태어나서 그렇게 됐지 대단한 분이에요. 그래서 기독교 초기에 엄청난 일을 합니다. 총회장을 3번이나 역임했답니다. 저는 그렇게 총회장을 3번이나 역임한 그 목사님도 귀하지만 조덕삼 장로님의 포용력, 저건 내 종인데 저거 내 저거 머섬인데 얕잡아보지 않고, 여러분 이게 교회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그 정신이 있습니까? 한 가지 이야기만 더 드리고 말씀을 마치려고 하는데요. 지난달에 여러분께 나누어 드린 분당 우리지, 저는 그 우리지를 받아들고 표지가 너무나 많은 생각을 하게 했습니다. 그 표지는요, 휠체어 탄 장애인과 또 청년들이 어우러져 있고 또 그 한가운데 산에서 물이 흘러내리는 그림인데요. 화면으로 제가 사진을 좀 부탁을 드려요. 그 그림을 한번 보세요. 저 그림의 의미가 뭔가 하면은요, 그 밑에 바로 이런 설명이 있었습니다. 표지 그림은 우리 사랑부 황진호 형제가 시편 133편으로 활동하는 우리 사랑 청년부의 모습을 그린 것입니다. 헐몬산의 이슬이 정상에 있는 눈을 녹여 계곡을 만들고 그 물이 요단강에 흘러 250km 떨어진 시온산에 닿고 사해까지 이어집니다. 그 다음 보세요. 장애부서인 우리 사랑부 형제자매들의 사랑이 그렇게 흐르기를. 저 그림을 그린 형제도 그렇고요. 시편 133편 1절에 어떤 말씀이 있습니까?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3절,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린 같도다. 제가 그거를 보고 있는데 눈물이 핑 돌더라고요. 하나님 분당 우리 교회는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세상에서 이름이 많이 알려진 사람과 무명한 사람이, 부자와 가난한 사람이, 경상도 사람과 전라도 사람이, 건강한 진보와 건강한 보수가 자칫하면은 골을 이루고 자칫하면은 편가르는 이 세상과는 달리 헐몬산 이슬 같은 성령의 물결이, 성령의 폭포수가 쏟아짐으로 말미암아 그 모든 세상의 그 골을 다 메워버리는, 교회 오면은 장애인도 없고 비장애인도 없고 경상도 출신도 없고 전라도 출신도 없고 진보도 없고 보수도 없고, 지금 기성세대와 젊은이들 사이의 골도 그 헐몬산의 폭포수 같은 은혜와 같은 성령의 역사로 다 메워지는 교회. 그 교회를 상상을 하니까 너무너무 눈물이 나잖아요. 최근에 나온 신간 중에 정신과 의사가 쓴 책인데 제목이 그냥 살자, 제목이 그냥 살자예요. 그 정신과 의사가 제목을 그렇게 정한 데 이유가 있는 거 아닙니까? 띠지에 보니까 그 책의 방향성을 분명하게 설명을 해놨더라고요. 유연한 마음이 행복한 삶을 만든다. 유연한 마음이 행복한 삶을 만든다. 무슨 지역 가지고 이념 가지고 세대 가지고 사사건건 경쟁이 되고, 그래서 여러분이 불행해지는 거예요. 십자가의 능력, 서로에 대한 적개심을 허물어주는 십자가의 능력. 분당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 되기를 바랍니다.